단 한 척도 돌려보내지 마라. 단 한 놈도 살려보내지 마라. 외쳤던 충무공 이순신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하다. 마지막 전적지인 노량해전에서 살려보내면 또다시 공격하여 올 것이다. 충무공의 외침은 틀리지 않았다. 일제강점기를 겪고 살았던 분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일본은 참으로 잔인했으며 냉혈적이었다. 설화문학관을 찾는 사람들의 시선이 충무공 이순신의 난중일기를 비롯하여 그분이 남긴 어록에 머무르는 이유는 간단하다. 세계사에 없는 백전백승의 해전사는 차치하더라도 부당한 침략에 대한 충무공의 분노하는 마음에 있다. 명분 없이 침략하여 백성을 짓밟고 도륙하여 이 땅의 평화를 유린한 일본의 만행에 대한 분노이다. 우월한 군사력으로 왕을 능멸하여 이 나라 조선을 업신여김에 대한 치욕의 응징에 있을 것이다. 부모의 손을 잡고 오는 아이들의 눈빛이 반짝이는 이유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다. 충무공의 생가가 있는 아산 백암리에 충무공을 기리는 현충사가 있고 설화문학관이 있다. 박태규 관장뿐만 아니라 아산 백암리 주민들은 충무공 이순신에 대한 관심이 남다를 수밖에 없다. 특히 7년 전쟁 중에 쓰여진 난중일기가 그렇다. 자료를 수집하고 관리하는 과정이 쉽지 않았으리라. 햇볕, 바람, 온도까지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과정들을 일로 삼지 않는 이유는 후세에게 남겨질 귀한 자료들을 통한 위대한 정신문화의 계승에 있다. 이를 통해 소득이 발생하는 일이 아니므로 정신적 가치에 가치를 부여하는 일이 되겠다. 박태규 관장의 이러한 철학이 현충사를 찾고 또한 설화문학관을 찾는 사람들에게 나눠지는 정신적 가치는 무한하다. 그것이 35만 아산시를 대표하는 지식창고 같은 설화문학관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뜨거운 이유이다. 한 사람의 시대적 사명이 그 시대를 이끌어가듯 박태규 관장의 고문서 수입의 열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